형님 먼저 준비를 좀 해달래요, 형님. 그럼 제가 잽싸게 받아갖고 형님 주는 대로 제가 배달할게요, 형님.
오시네, 오십니다, 오십니다. 자, 남자분께서 지금, 자, 지금 아직 누르지 않았어요.
진짜다, 진짜, 진짜.
지금 뭘 누르는지 모르겠습니다.
홍철아.
홍철이 자꾸 돈 준다.
돈을 자꾸 주지 마시고, 저 동철 씨 당황하지 마시고.
무엇을 드시겠습니까?
밀크 얘기하죠. 밀크 커피요. 자, 밀크 커피 맛있게 한 잔 부탁드리겠습니다.
커피가 나왔습니다. 잔돈 이백 원 드리겠습니다.
내가 볼 때 저 준하 형이 마신다.
정준하 씨, 여기서 예상이 그걸 드실라고. 정준하 씨, 여기서 예상이 그걸 드실라고. 예, 그거 예상을 했었던 건데, 네, 안타깝습니다. 네, 뭐 드셨으니까 어쩔 수 없죠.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.
어떻게 예상대로 똑같이 행동하냐.
자, 오셨습니다. 오셨습니다.
무엇을 드시겠습니까?
밀크 커피.
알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리십시오.
띠리디리 하셔야죠. 박명수 씨 띠리디리 하셔야죠.
띠리리리리리리리 띠리리 띠리리 띠리리리리리리리. 맛있게 드십시오. 맛있게 드십시오.
저 손이 나왔는데. 혹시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?
뭐
서울 어때요? 그냥 답답하죠? 재밌는데. 서울 어디, 서울 어디 있어요?
박명수 씨, 지금 아직은 손님이 많이 안 계시지만 어, 박명수 씨, 그 오실 때까지 그 유자차도 조금 이렇게 마련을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혹시 모르니까 율무차라든가요.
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굉장히, 굉장히 빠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
자, 박명수 씨 정말 그 이곳에 보니까 굉장히 믿음직스럽습니다. 아직 안 계십니다. 아직 안 계십니다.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.
이 차, 찬물이 좀 있으면 좋은데, 왜냐면 손 확 닦다가 뜨거운 물 갖고 벗을 수 있거든요.
어, 너무 재밌다.
안녕하세요. 어, 김 선생님.
뭐가 그렇게 재밌어?
왜? 커피 사준다고? 네.
네, 아, 그럴까요?
어, 먹지, 좋지.
커피 한 잔 드실래요? 예.
무엇을 드시겠습니까? 무엇을 드시겠습니까?
밀크커피.
잠시만 기다리십시오. 잠시만 기다리십시오. 띠리리리리리리리 띠리리리리리리리
신기하네, 음악도 나오네.
띠리리리리리리리 띠리리 띠리리.
아, 이제 나왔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무엇을 드시겠습니까?
어, 나 선배 김도양인데 커피 한 잔만 줘.
돈을 넣으십시오.
돈을 넣으라고? <laughs> 어디다 넣어? 이거 자경을 안 해.
돈을 넣으십시오.
야, 선배라니까 밀크커피 한 잔만 줘.
알았어요. 알았어요.
왜 안 나와?
조금만 기다리세요.
여기서 뭐 하는 거야?
아, 창피하게 물어봤는데.
혼자 뭐 하는 거야?
아니, 혼자 뭐 하는 거야?
혼자 뭐 하는 거야?
아, 여기
아,
잘 어울려, 잘 어울려, 잘 어울려.
아니 여기서 뭐 하고 계세요?
빨리 한 잔 사드려 빨리. 야, 분위기 전당포야.
박명수
혼자 뭐 하는데 혼자.
아니 선배님이 커피 한 잔 드시고 계신.
뭐 나 그런 거 찾아야 될 것 같은데.
아니 구석에서 뭐 하는 거야?
아, 아,
진짜 형 뭐 하는 거야 저기서 혼자.
미안합니다. 일해야 되거든요.
어,
아니 미쳐 오피스텔 얻으셨어요?
아 저기요. 예.
웃겨라.
아이고.
이게 이 솜씨로 어떻게 장사해?
아,
자, 다시 한번 저
됐어 됐어.
주세요, 아이 나 참네.
선배님 저희 그 저희에게 또 이렇게 큰 즐거움 주시기 위해서 도움을 주신 김태호 선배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예. 아, 아유, 네.
고맙습니다.